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와 관련하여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가 있었던 그 고린도 지역은 우상 숭배가 성행하는 지역이었는데요. 그래서 당시에 우상에게 드려진 희생제물, 곧 그 제물로 드려진 고기를 가지고 사람들이 사람들을 초대하여 잔치를 벌리거나 또는 그것을 시다, 시장에 내다 파는 일이 있었고 매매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서는 이런 우상의 제물, 즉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고 또 그것을 이제 사람들이 먹게 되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을 먹을 때에 어떤 이들은 먹어도 된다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었고 또 어떤 이들은 먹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그들은 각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따라서 말을 하고 행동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가 지식을, 지식을 따라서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지식보다는 사랑을 따라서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즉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와 관련하여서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즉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오히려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그 사랑을 따라서 덕을 세우는 대로 나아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을 보게 되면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라고 말하므로 지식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에 합당하게 행동하지 못하면 그 지식이 그에게 무용지물이며 의미가 없고 또 모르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라고 말씀하므로 지식이 아닌 사랑을 따라서 바르게 행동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에 합당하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지식을 따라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인정해 주시고 또 칭찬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로 칠 절을 보게 되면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지식을 따라서 행하는 것보다도 사랑을 따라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물론 이 말을 우리가 오해하지 않을 것은 지식은 필요 없고 사랑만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도 필요하며 그의, 그것과 함께 사랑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 사 절로 칠 절을 보게 되면 바로 지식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먼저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우리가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보게 되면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라고 말씀하므로 바로 우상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은 없으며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계시지 않고 하나님만 유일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 의식하고 우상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바로 우상의 제물을 설령 성도들이 먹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실제로 우상이 있기 때문에 우상의 영향력을 발휘하거나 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주면서 성도들은 이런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있어서 자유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보게 되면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즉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또 그것이 신이라고 여기면서 말하지만 실제로 신이 있는 것이 아니며 또 그것들은 다 쓸데없는 것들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헛것이라는 것을 말해주면서 오직 하나님만 우리가 섬기고 하나님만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서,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면서 바로 여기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바로 모든 것이, 모든 만물, 모든 세상이 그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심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한 분 하나님이시며 또 삼위 하나, 성령님까지 포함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을 언급하며 바로 이 하나 한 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믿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먼저 언급하면서, 그러나 칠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이 지식, 바로 이와 같은 참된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즉 사람들이 다 이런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이들은 우상이 실제로 있다고 착각하거나 그렇게 믿고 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거로 그들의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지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시며 우상은 헛된 것이라는 이런 참되고 바른 지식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먼저 가르쳐주며, 바로 그런 지식이 없게 되면, 그리고 우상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되면 실수를 하거나 죄를 짓는 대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면서 먼저는 지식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을 보게 되면 음식은, 제가 앞에서 말했던 이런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든지 먹지 않든지, 또 그것이 많을, 많을, 그것을 많이 소유하고 있든지 그렇게 적게 소유하고 있든지, 또 앞에 문맥상을 본다면 우상의 제물을 먹든지 먹지 않든지 그 모든 것들은 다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며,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이와 같이 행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나아가서 구 절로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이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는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지식을 사용함에 있어서 바르게 행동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부터 보게 되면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즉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자유함을 갖고 있지만 그것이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지식을 가지고 믿음이 강하다 할지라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행동함에 있어서 믿음이 약한 자들을 생각하고 배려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자신이 가진 지식과 행동이 다른 이들의 지식과 행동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믿음이 강한 자들의 행동을 보고 믿음이 약한 자들이 오해를 하면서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일에 주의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앞에서 말했던 사랑을 따라 덕을 세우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지식을 따라서 자신은 행동할 수 있어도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그런 지식을 소유하고 또 사랑을 따라서 행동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십 절에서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요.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즉 지식이 있다고 해서 우상의 제물을 함부로 먹게 되고 또 그런 일에 자유함을 느끼면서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그 믿음이 약, 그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므로 믿음이 약한 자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그것이 옳은 행동처럼 착각하거나 또 잘못되이 오해하여서 자신들도 그렇게 해도 된다는 식으로 그렇게 여기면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데 있어서 거리낌이 없이 그렇게 담력을 얻고 잘못된 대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게 되면 십일 절 보게 되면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이 일을 행하게 되면 그 믿음이 약한 자가 죄를 짓게 되는데요. 물론 그 죄를 지음으로써 그가 구원을 받았지만 다시 타락하여 지옥에 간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가 그 죄로 인하여서 이와 같이 연약하고 또 좋지 않은 상태로 빠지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렇게 그 형제에게 죄를 짓는 것은 바로 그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말하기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므로 바로 그런 일들을 행할 것이라고 한다면 차라리 음식을 먹지 않고 먹을 자유를 포기하고 그리고 절제함으로 말미암아 그 형제를 살리고 또 그를 바르게 세우며 또 믿음 안에서 바르게 행하는 것이 옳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로 우리가 바른 지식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지식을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지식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 오늘 본문에 말한 것처럼 죄를 범케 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식을 사, 사용함에 있어서 오늘 본문은 사랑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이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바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가진 바른 지식을 사용하게 될 때에 우리는 교만하게 되지 않고 겸손함으로 덕을 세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바른 지식을 갖기를 힘써야 함에도 힘써야 하지만 그와 함께 그 지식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간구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지식과 사랑을 가지고 자신이 죄를 짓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죄를 짓지 않도록 그들을 도와주고 이끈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지식을 가지고 먼저 자신을 지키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다른 성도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믿음 안에 바르게 세우고 덕을 세우며 함께 믿음 안에 세워져 나가는 일을 힘쓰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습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또 예배하고 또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때에 이런 은혜로 풍성하여 함께 믿음 안에 세워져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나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케 하시고 그 참된 지식을 가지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성도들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바르게 그 지식을 사용함으로 주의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고 증거하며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바르게 인도하고 함께 믿음 안에서 세워져 나감으로 주의 이름과 그 영광을 높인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리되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지혜와 권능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진리의 말씀 복음이 담대히 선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그 말씀을 가지고 성령께서 역사하사 거듭나게 하시고 또 변화되게 하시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게 하시며 자라가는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늘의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교제하며 그네로 충만한 상태가 되어 우리 모두가 정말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영혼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